걸그룹 안무 장인입니다.
맞습니다.
예.
바로 모셔볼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네, 어서 오세요. <laughs> 빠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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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삐.
아, 그것도 만드셨어요?
네.
어, 진.
아.
이야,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멋진 분이죠. 무려 이십구 년 차 베테랑 안무가입니다.
네.
배윤정 씨, 그리고 어머니 이정순 여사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러다 미쳐 내가 여리여리 제때다 그런 내가.
안녕하세요. 저는 안무가 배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배윤정 안무가 엄마 칠십육 세 이정순입니다.
야.
이야, 엄청나게 동안이세요.
역노화의 산 증인이신데.
네.
예, 예.
아니에요.
오.
네.
육십 대 뭐 초반, 오십 대 후반 정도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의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동안이라는 얘기 진짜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
예.
아까 우리 뭐 지하철 얘기 해주셨었는데 검표할 때 항상 좀 문제가 있다고요.
왜 뭐 지금 무슨 지하철?
예, 신분증 보자고 잘 불렀어요.
아, 정말요?
아.
그래서 제가 보여주면 깜짝 놀래.
이야.
아,
예,
그러니까요.
진짜?
이야.
뒤에서 잡아. 아주, 아줌마 좀 보자고.
무임승차냐고.
예.
아.
어떤 역에서 안 잡으면 좀 서운하지 않아요? <laughs> 왜 안 잡지? 자꾸 뒤를 돌아보면서.
아, 안 잡을, 안 잡을 때도 있지.
이렇게. 참 말씀 나눠보면서 느끼는 게 일단 정말 젊게 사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저 어머니 건강미의 비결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저희 엄마 굉장히 성격이 낙천적이시고요.
예.
어.
어, 뭐 암에 걸렸다 그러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아, 내가 왜 나는 암에 걸렸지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저희 엄마는 어, 전이 안 된 게 어디야?
네.
이렇게 된 게 어디야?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네네.
아, 그 상황 가운데에도
완전 긍정.
네, 그럴 정도로 굉장히 긍정적이시고 낙천적이셔서.
아.
음.
아니, 경제활동도 주로 어머니가 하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맞아요. 제과점 했었어요.
아, 제과점이요?
제과점 할 때는 남편이 이제 아파서 이제 심근경색증 급, 예, 그게 왔는데 의사 선생님이 저 시골 같은 데 가서 편안하게 그렇게 사셔야 된다 그래서 음.
심근경색.
남편은 거기 가서 이제 생활하시고 토요일 일요일 되면은 제가 차가 있으니까 차로 가서 이제 반찬 밥하고 해주고 오고 아들, 딸이 그때 중고등학생이었을 때
예, 예. 예.
아,
어,
교대로, 예, 어릴 때.
배윤정 씨 어릴 때?
예.
네네네네.
저 할 때는 열두 시까지 했어요.
열두 시까지 했었어요.
와.
야, 몇 시부터요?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제과점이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예.
그 일이 많아요.
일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화재가 나가지고 그 불이 나서.
어머,
아,
빵집,
빵집이요?
정말요?
예.
빵집이요? 크리스마스 이브날.
그러면 그 크리스마스 이브 하루 전날
예.
한참 대목일 때 불이
어머.
그래가지고 케이크도 한 백 개 가까이 있었고 하여튼 막
나가지고.
어머.
굉장한데 아침에 새벽에 불이 났는가 봐.
어, 그렇죠. 많이 만들어놨을 거 아니에요. 어, 맞아. 어떡해.
대목이니까.
음.
우리 친척 되시는 분이 탁송 회사를 하고 있었어요. 차 배, 배달, 차 배달하는 거.
탁송이라 그러면 어떤 건가요?
새 차가 나오면 그
아.
예.
차를 몰고 이제 갖다
고객한테 갖다 주는 거.
그럼 지금 직접 운전을 해서
주는.
네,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예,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 일을 하세요?
와, 대단하시다.
대박. 예.
자동차.
진짜 멋있다. 그러니까 거기 공장이 H
와.
음.
자동차 공장이 울산에 있잖아요.
그때 울산에서 전세버스, 관광버스가 있어요. 우리 탁송 기사들만 가는 게.
예.
네.
어.
그 밤새도록 가면 네 시인가 다섯 시에 내려줘요.
네.
내려주고
새벽.
새벽에.
새벽에. 그러면 이제 거기서 울산에서 차를 받아서 서울로 오는 거예요.
아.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걸려.
와.
근데 저는 지금 이 얘기를 오늘 처음 알았어요.
참, 뭐 몰라.
왜요?
애들은 몰라.
저는 그냥 오산 가서 아침에 가서 차 배차하고 그냥 오시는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일하는 건 지금 저도 깜짝 놀라가지고.
진짜요?
예.
그냥 아들, 딸한테 그런 얘기 잘 안 해. 그냥 알면 뭐해. 제가 알아서 하는데. 힘든 것도 아닌데.
아.
알면 뭐해.
우리는 싸움도 별로 안 해봤어요, 진짜.
남편분하고요?
예.
어.
어.
돈 못 벌, 내가 대신 벌면 되니까.
와.
아파서 못 버는데.
멋있어. 완전 짱인데.
아, 저는
이게 걸크러쉬에 진짜.
<laughs> 짱, 짱인데.
아니야, 그게 아니고 남편이 아프면 뭐 대신해야 되니까.
완전 짱이야.
저 이런 와이프 만나고 싶어요.
어.
진심.
결혼 안 하셨어요?
예, 결혼 안 했거든요.
아직 미혼이에요.
예, 못 했거든요.
어, 생각 좀 해볼게.
예.
생각 좀 해볼게.
못 했거든요. 예.
제가 중매를, 중매를 많이 써.
아니 아니요. 저희 엄마가 중매 서는 걸 또 좋아해. 또 오시라고.
아, 진짜요? 아, 나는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거꾸로 결혼하셔가지고.
순간 지금 머릿속으로 나이 계산했거든요.
저도 아, 이래도 되나 싶었는데.
생각 좀 해볼게요 하셔가지고.
예, 예.
중매를 많이 써봤어.
아,
그래서.
괜찮은 사람 있으면 계속 연결을 하고.
네. 예. 딱 어머니 같은 분. 예, 어머니의 젊은 시절 같은 분.
예.
굉장히 긍정적이고 낙천적이신데 어머니께서 암 투병을 했다는 게 믿기지가 않을 정도예요.
네네.
그러니까요.
예. 너무 또 건강해 보이셔서.
두 번, 두 번, 두 번이나 했어요.
오.
오십 살 때, 아이엠에프 왔을 때 그때. 일일구, 일일구로
네, 저랑 엄마랑 집에 둘이 있었는데 엄마가 배가 아프시다고 막 움켜쥐더라고요.
아파서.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동네에 있는 좀 큰 병원을 갔어요.
네.
그래서 엄마를 모시고 가서 진찰을 하는데 그냥 뭐 위염이라 그랬나? 별거 아니라고 그냥 약 지어주시고 그냥 들어가시라고 하더라고요.
응, 별거 아니라고 그러지.
그래서
네.
네.
엄마랑 이제 약을 지어서 집에 와서 이제 엄마가 누워 있는데 그 다음 날 밤에 진짜 배를 잡고 소리를 지르면서 우셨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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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아프다고 엄마 살려달라고.
예.
네.
일일구 불렀잖아.
어, 그래서 이제 좀 대학 큰 병원에 가서 이제 검사를 해보니까 암 거의 그때 말기인 건가? 삼, 사기.
삼기, 삼기.
<clears throat> 무슨 암이요? 아, 대, 아,
대장암.
대장암.
대장암
대장암.
네.
말기셨다.
두 번을 수술하셨다고 아까.
두 번은 이제 갑상선암 수술한 자고.
예.
아, 갑상샘암?
음.
아.
그거는 또 왜 발견했나 하면 제가 살으라 하는 그건가 봐.
음.
건강검진을 바로 갔는데
예.
네.
아무래도 이상하게 목 있는 데가 이상하다고
어.
아.
큰 병원에 가보세요 이랬더라고요.
네.
예.
어.
그래서 가서 검사 받으니까 당장 수술해야 된대.
아, 갑상선암이셨구나.
하나도 아니고 두 개래.
두 개나 있었 아.
두 개 다 떼어냈어요.
아,
그래서.
어.
그러셨구나.
정말 위급해지기 전에 잘 떼어, 잘 처치를
예, 제가
네, 맞아요.
하셨네요.
운이 좋았는가 봐요.
예.
아이고. 아, 지금 표정을 봐서는 누가 그 무섭다는 항암 치료를 두 번이나 하신 분 같겠어요. 지금 너무 웃으면서 얘기하셔가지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예요.
맞아요. 예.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말씀하셔가지고.
그건 다 지나갔으니까.
근데 아, 제가 보기에 지금 뭐 다 저랑 같은 마음이실 것 같은데 배윤정 씨 이렇게 활동하는 거 보면 진짜 멋있잖아요.
예.
근데 진짜 누굴 닮아나 했더니 바로 옆에 계신 어머니를 그냥 쏙 뺀 거예요. 그 험하다는 댄스 씬에서 어릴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진짜 자수성가한 아이콘이거든요.
예.
저는 춤이 너무 추고 싶은데 저희가 어렸을 때는 진짜 돈이 좀 있는 집안만 무용을 하는 그런
음.
음.
거여가지고 아, 그러면 나는 내가 벌어서 무용학원을 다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고등학교 때 알바를 해서 이제 무용학원을 다니고 했었죠.
어. 음.
무용학원을, 학원비를 내가 냈다?
학원비를 마련해서.
네, 네, 네.
네.
오, 세상에.
학원비 한 번도 줘본 적 없어요.
그니까 처음에 이 댄스 씬에 들어와서 할 때 지방에 막 공연은 가는데 가면 정산도 안 해줄 때도 많고 막.
아니, 못 받은 돈이 거의 상돈이지.
돈만 못 받은 거 많아요.
그쵸.
뭐, 어, 어때요? 그 지방에 가면 공연?
일단 저희 댄서들이 타고 다니는 차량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그때는 가수가 있으면은 밴에 가수가 타고 뭐 스타일리스트 타고 댄서들은 이제 부산을 가도 앉을 데가 없으니까 바닥에 앉아서 가요, 밴.
예.
바닥에.
음. 바닥에 앉아서 갈 때도 있고 좀 너무 서러운 게 댄서들은 이제 돈이 없고 하니까 좀 배고프잖아요.
아. 예.
네.
밥을 먹고 싶은데 가수가 배가 안 고프면은 휴게소도 안 들리고 그냥 바로 정말 대우 못 받으면서 일을 했었죠.
아유. 험난했던 시절. 예. 예.
그런데 이렇게 아르바이트가 버는 돈이 있잖아요. 그 제가 수술했을 때 항암 치료하는데 육 개월을 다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딸이 그 육 개월 거 다 돈 다 대줘서 그래서
부담을 하게.
아니, 어.
살아났어요.
그 어린 시절에 아르바이트를 해서 어머니 병원비까지 댔다.
예, 해서 예, 예.
네.
와.
그거 항상 그 감사해가지고 잘해야 되는데 <laughs> 눈물 하나가 안 나.
네. 근데 윤정 씨가 어머니 어때요? 약간 좀 그, 어, 아이고, 어머니 또 옛날 생각하시니까.
어, 갑자기, 갑자기, 아니, 어머니, 아유.
아니, 원래 눈물이 많으세요?
아니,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본인 고생하신 거 말씀하실 때는
는 괜찮은데
맞아.
너무 아무렇지도 않으시다가 이
그래, 그래.
자식
아들, 딸 고생한 거 막 이야기하시면 막 눈물이.
아니 그
지금 병원비 대준 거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갑자기.
이제 엄마를 부탁해 이제 어머니하고 같이 나오시게 됐잖아요.
네네네.
어떤 이유로 나오시게 됐을까요?
아, 사실 저희 엄마가 갑상선 암 수술하고 나서 어느 순간 봤는데 엄마가 너무 많이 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고 어, 이러다가 내가 엄마하고 더 가까이 있는 시간이 더 짧아질 수도 있겠다 하면서 엄마 건강이 되게 염려가 돼가지고
음.
네네.
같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머니께서 그 실제 암을 겪으시기 전에 뭔가 내가 좀 거울을 봤더니 약간 조금 그 예전보다 나이가 든 것 같아 이런 걸 느끼신 적이 있어요?
맞습니다.
어느 날 보면 갑자기 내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
어.
푸석푸석했죠. 얼굴이 벌써 윤기가 없고
예.
네.
또 살이 빠지니까 주름이 팍 생겼어요. 그전에는 주름 별로 없었는데.
어.
예.
네네.
어머님께서 약간 그때 암 걸리고 아프시고 하실 때 이제 가속 노화라고 하는 폭탄을 이제 맞으신 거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가속노화라는 단어도 무서운데 폭탄을 맞는다면 <laughs> 너무 끔찍할 것
네.
예.
같은데 그게 뭐예요?
말하자면 우리가 일 년이 지났으면 우리가 일 년만 딱 늙어야 돼요, 생체도. 근데 일 년이 지났는데 우리 몸은 일 년 육 개월, 한 이 년씩 더, 그러니까 시간에 비해서 더 빨리 늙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를 가속 노화라고 하거든요. 몇 년 사이에 되게 좀 늙어 보인다 이런 얘기 듣는 경우
맞아요. 그런 분들 꽤 있어요.
네네네네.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이제 몸을 한 번 더 재점검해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가속노화라는 게 음.
근데 세포의 생체 시계가 어쩔 수 없이 노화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세포가 이제 우리 몸을 이루는 가장 기본 단위고, 세포가 결국 늙게 되면 기관의 기능들도 떨어지고 이제 노화가 계속 일어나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맞아요.
이 세포에 이상이 생기게 되면 질병이 발생하게 되는 건데요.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뇌입니다.
예.
네,
오.
음.
이 뇌 역시도 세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뇌세포가 기능을 하지 못한다면 어, 인지 기능의 저하는 물론이고 치매까지도 발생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미국 암연구협회의 저널에 따르면 이 노화 속도가 증가할 때마다 대장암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폴립의 발생 위험도가 무려 십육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오.
그래서 우리가 노화라는 걸 이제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이천십팔 년에 질병 코드를 부여해서 질병으로 이제 지정을 했어요.
예?
노화.
노화가요?
네.
노화라는 건 하나의 질병이다.
예.
많은 연구자들이 노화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어요.
노화의 핵심은 이제 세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머님도 이 세포를 역전시켜서 역노화에 성공하고 계신 건지 어머니의 활력 넘치는 일상 바로 만나보죠.
예.
어, 나도 처음 본다.
완전 한밤중인 것 같은데 불이 켜져 있네요.
네.
오, 새벽 세 시?
새벽 세 시요?
와, 이때 게임하다 잠잘 시간 아니에요?
이때 일어나시는 거예요?
아,
어머, 일어나셨어.
제가 평상시에 세 시에 일어납니다. 새벽 세 시에. 한 열 시쯤 돼서 자서 세 시쯤, 새벽 세 시에 일어납니다. 제가 직장을 나가기 때문에 세 시 오십사 분 차 버스가 있어요. 그거 타니라고 세 시에 일어납니다. 아유, 오늘따라 드라이가 잘 됐네. 아유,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기분 좋으면은 하루 종일 기분이 좋고. 아이고, 늦었다. 빨리 가야지.
근데 저렇게 루틴이 항상 있으신 분들이 되게 건강하신 것 같아요.
네네.
음, 너무 좋지.
네.
아무도 없구나.
아, 아, 씨, 이제 날씨 다 추운 거 다 지나갔네.
긍정적이시네.
시원하다.
시원해요. 어.
아.
또 운동하셔.
저 서서도 그냥 가만 안 있고 다리 내려서 계속 올렸다 내렸다.
아. 뒤꿈치.
예.
시간을 어떻게든 쪼개서 활용하시는 게 보여요.
야, 멋있으시네요.
야.
아.
천구백구십구 년도인가 이십오 년쯤 됐어요. 포터나 봉고.
포트.
야.
저도 한 번도 몰아본 적 없는데.
옛날에는 울산 다니고 뭐 광주 가고 여수 전국을 다 다녔는데 사백 킬로미터 가까이 되잖아요. 그래도 이를 악물고 다녔어 막. 이게 조금만 하다가 힘들면 안 한다 하면 에이, 여자들은 다 그렇지 그런 말을 들을까 봐. 결근하는 거 없이.
장갑 딱 끼시고.
와.
표정이 너무 밝으셔.
아, 진짜 저기서 딱 내리시면 많이 놀라시겠어요.
그때 진짜 막 포니 끌고 다닐 때 진짜 오래되셨거든요. 운전면허 따신 지. 아, 진짜 멋있더라고요. 아, 우리 엄마 아직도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멋있다라는 생각이 지금은 되게 존경해요.
직장을 나가, 안 나가게 되면 누워있든지 안 그러면 먹고 싶을 때 아무거나 막 집어 먹게 되고 생활에 그게 안, 질서가 안 잡히는 것 같아서 눈 뜨고 조금만 부지런하면 얼마든지 나갔다 와서 쉴 수도 있고 그 적성에도 맞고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